하얀 병원 시트 위 그녀는 두 다리를 모른 척 벌리고 누워 있었다. 그의 손끝이 무릎 안쪽을 천천히 훑어오를 때마다 오래 잊고 있던 감각들이 살아나기 시작했죠.
간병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미자 씨. 몸을 돌보는 게 아니라 여자를 깨우는 거라고요.
지훈은 휠체어에서 천천히 일어나 그녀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병약한 환자인 줄만 알았던 그는 그 밤엔 누구보다 완강했고 누구보다 능숙했어요. 그녀의 간병인복은 한 겹씩 벗겨졌고 하얀 시트는 이내 땀과 숨결로 젖어들었죠. 모든 터치가 느리고 집요하게 이어졌고 그의 입술은 그녀가 단 한 번도 몰랐던 부위를 찾아가 여왕처럼 떠받들었어요.
이렇게 숨을 참는 거 누구한테 배운 거예요? 그냥 소리내서 느껴도 돼요. 여긴 우리밖에 없으니까.
커튼은 치워지지 않았고 병실은 여전히 조용했지만 그 밤 그녀의 신음은 병원 위층까지 닿을 듯 퍼져나갔습니다. 간병인은 그저 손을 씻고 병실을 나갔고 여왕은 그 자리에 남아 한없이 떨리는 다리를 감싸 안았죠. 그 밤 이후 그는 더 자주 아팠고 그녀는 더 자주 살아났습니다. 정미자, 57, 창백한 거울 속 얼굴을 매일같이 마주했지만 그날 따라 입술에 립스틱을 덧발랐습니다. 가운 위엔 무채색 간병인 조끼가 덧씌워져 있었지만 속엔 레이스 브래지어가 은근히 그녀의 마음을 간지럽혔죠.
또 그 방이요?
윤간호사가 눈을 흘기며 말했지만 정미자는 수줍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오늘도 501호.
501호. 그곳엔 지훈이 있었습니다. 말수 적고 표정 하나 없이 침대에 누워있는 남자. 하지만 그녀는 알았어요. 그가 가끔 시선으로만 건네는 미묘한 떨림. 손끝이 닿을 듯 말 듯 스치는 전류. 그건 분명 살아있음의 신호였어요. 병실 문을 열자 익숙한 향이 먼저 스며들었습니다. 남자의 땀 냄새와 링거의 약 냄새, 그리고 어쩌면 며칠째 씻지 않았을 그의 피부 냄새. 그것들이 이상하게 그녀를 젖게 만들었죠.
지훈 씨, 오늘도 기운 없으시죠?
그는 대답 대신 천천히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녀는 수건을 적셔 그의 이마와 목덜미를 닦았습니다. 손끝으로 느껴지는 미세한 떨림, 체온의 미묘한 변화. 그 순간 그의 눈동자가 그녀를 똑바로 올려다보았죠.
미자 씨, 오늘 립스틱 냄새 좋아요.
그 말에 그녀의 심장이 움찔했죠. 정확히 그 순간이었어요. 그녀가 간병인이 아니라 여자라는 걸 다시 느끼게 된 때가.
사실
그가 말을 이었죠.
어제 당신 손길 때문에 내가 이상한 꿈을 꿨어요.
어떤 꿈이요?
그는 웃지 않았지만 입꼬리를 조금 올렸습니다.
내가 당신 위에 올라타서 숨결을 따라갔어요. 천천히, 아주 천천히, 마치 내가 아직 살아있는 것처럼.
그녀의 손이 수건을 쥔 채 멈췄습니다. 눈빛은 흔들렸고 가슴이 조용히 올라왔다가 내려갔죠. 그건 들켜선 안 될 반응이었어요. 하지만 그는 그 틈을 놓치지 않았죠. 손을 뻗어 그녀의 손등을 잡았고 이번엔 놓지 않았습니다.
미자 씨, 오늘은 그냥 앉아주면 안 돼요? 네, 이 옆에. 말없이, 그저 따뜻하게.
그녀는 침대 옆 의자에 앉지 않았습니다. 대신 커튼을 천천히 닫고 그의 침대 가장자리에 앉았죠. 그리고 아주 천천히 그와 같은 리듬으로 호흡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그녀는 처음으로 간병인이 아닌 여자로 그 방에 들어간 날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501호? 그 방은 더 이상 당신 배정 아니에요.
다음 날 아침 윤간호사의 말이 날카롭게 다가왔습니다. 정미자는 당황한 표정을 숨기지 못했죠.
무슨 말이에요? 고 원장님이 직접 지훈 씨는 내가 맡으라고.
윤은 눈을 피하며 고개를 흔들었습니다.
위에서 내려온 조치예요. 자원봉사자의 특정 병실 장기 배정, 이제 안 된다고요.
정미자는 더 묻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병원 복도를 걷는 내내 누군가의 시선이 따라오는 듯 했죠. 마치 그녀와 지훈의 무언가를 감지한 듯한 예민한 분위기. 지훈은 그녀가 오지 않은 그날 침묵을 더 길게 늘어뜨렸습니다. 아무런 소리도 요청도 하지 않았지만 윤간호사는 잠시 그의 침대를 정리하다 말고 속삭였죠.
정미자 씨, 오늘 못 와요. 병원 규정 바뀌었어요.
지훈은 천천히 눈을 감고 숨을 쉬었습니다. 그 숨엔 불편함보다 분노가 먼저 깃들어 있었죠. 정미자는 퇴근 후 작은 편지를 들고 다시 병원을 찾았습니다. 밤 10시, 면회 금지 시간. 하지만 그녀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았죠.
내가 오늘 당신 손을 못 잡았다고 해서 마음까지 멀어진 건 아니에요.
그녀는 편지를 501호 문 아래로 밀어넣고 돌아섰지만 문이 달칵 열리는 소리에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지훈이 침대에 앉아 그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자세히 보니 평소보다 눈이 또렷했고 몸도 꽤 자유롭게 움직이고 있었죠.
여기 오면 안 되잖아요.
그의 목소리는 낮지만 단호했습니다.
그래도 왔어요.
그녀는 숨죽이며 말했고 그 대답은 그녀를 병실로 이끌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날 밤 그들은 커튼을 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병실 불을 끄고 창밖에서 들어오는 희미한 달빛만이 서로의 몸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누가 우릴 본대도 난 당신을 숨기고 싶지 않아요.
지훈은 그녀의 뒷목을 감싸며 낮게 속삭였죠. 그 말은 정미자에게 위험보다 쾌락을 먼저 떠오르게 했습니다. 그녀는 그 밤 처음으로 자신의 욕망이 누구에게 들킬까 보다 그가 나를 어떻게 만질까에 더 집중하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이제 갈등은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감정의 강을 건넜고 그의 눈빛은 모든 걸 해결하겠다는 남자의 눈빛이었죠. 그날은 평소보다 이른 아침이었습니다. 정미자는 병원 식당에서 식기를 정리하다 말고 습관처럼 5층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이제 그 방엔 못 들어가요. 스스로 되뇌었지만 손끝이 떨리는 건 어쩔 수 없었죠. 그러던 중 원장실에서 그녀를 호출했습니다.
정미자 씨, 501호 환자 보호자 쪽에서 면담 요청이 있었어요.
그녀는 깜짝 놀랐습니다.
보호자요?
병원장 고 씨는 담담하게 대답했죠.
자기 가족이 특별한 돌봄을 받고 있다고 들었답니다. 자신은 그런 식의 간병인을 따로 고용한 기억이 없다면서요.
그날 오후 그녀는 퇴근 후에도 병원을 떠나지 못했습니다. 지훈이 있는 그 병실, 그 안에서 무슨 대화가 오갔는지 알 수 없었지만 느낌은 있었습니다. 무언가가 달라지고 있다는 예감. 그리고 밤 9시, 다시 달칵 문이 열렸습니다.
올 줄 알았어요.
그는 두 팔로 침대 난간을 짚고 서 있었습니다. 그 모습은 어딘가 평소보다 또렷하고 남자다웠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그녀는 조심스레 물었고 지훈은 그녀를 침대 쪽으로 당기며 말했죠.
당신이 뭐든 걱정하지 않게 내가 다 정리했어요.
그 말 한마디면 충분했습니다. 그는 보호자에게 감정적 교류가 치료에 유익하다는 진단서까지 요청했고 고원장에게는 불필요한 관심이 치료 방해라는 명분으로 입을 막았습니다.
이젠 눈치 보지 말아요. 난 당신을 환자로 모시는 게 아니에요. 이제부터는 여왕으로 모시겠습니다.
지훈은 그녀를 침대에 앉히더니 무릎을 꿇고 손등에 입을 맞췄습니다.
그날 밤 당신이 내 위에 앉았을 때 숨이 멎는 줄 알았어요. 좋아서가 아니라 살고 싶어져서요.
그녀는 울었습니다. 눈물이 아니라 몸으로 울었습니다. 지훈의 손이 그녀의 허리를 감싸고 입술이 목덜미를 따라 내려오고 그녀의 손끝이 그의 머리카락을 감싸쥐었을 때 그건 사랑도 욕망도 아닌 서로가 서로를 깨우는 부활이었죠. 병실은 여전히 정적이었고 커튼은 다시 한번 닫혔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죄책감도 숨길 이유도 없었습니다. 정미자에게는 명확했죠. 그가 누워있는 그 병실이 이제 그녀의 왕국이라는 걸. 병원은 조용했지만 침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간병인이 침대 위에 있었다고요?
소문은 한밤중 윤간호사의 귓속을 타고 고원장의 귀로 흘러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고원장은 그녀를 불렀죠.
정미자 씨, 501호. 무슨 관계입니까?
그 말은 검문이 아니라 확인이었습니다. 이미 알고 있다는 눈빛이었고 그녀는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저는 단지 환자분이 외로워 보여서.
외로워 보여서 침대에 누웠나요? 그게 간병입니까?
그 말은 날카로웠지만 그녀의 귓가엔 다른 말로 들렸습니다. 당신이 여자로 보였다는 질투 섞인 기류. 그날 밤 그녀는 병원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501호 창문 불빛은 계속 켜져 있었죠. 그리고 문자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내가 당신을 기다릴게요.
그녀는 뛰었습니다. 밤 10시가 넘은 시간, 병원 뒤쪽 비상구로 몰래 들어갔고 계단을 단숨에 올라 5층 병동 문을 조심스레 열었죠. 그는 앉아 있었습니다. 샤워를 마친 듯 축축한 머리, 얇은 환자복 아래 드러난 근육선. 병든 남자라기엔 지나치게 건강했고 침대 위에 던져진 셔츠는 그가 오늘 그녀를 위해 준비한 것처럼 보였죠.
왜 안 왔어요?
그의 물음은 살짝 삐친 연인의 투정 같았습니다.
문제가 생겼어요. 우리가 들킨 것 같아요.
그는 피식 웃었습니다.
병원이라는 곳이 원래 그렇죠? 몸보다 소문이 먼저 움직이니까.
그녀는 어깨를 떨며 말했죠.
이젠 끝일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는 다가왔습니다. 그녀의 뺨을 감싸고 입을 맞추며 중얼였죠.
그러면 오늘은 처음이자 마지막 밤처럼 해요.
그날 밤 침대 위는 정적 속에 가장 뜨거웠습니다. 그는 그녀의 옷을 벗기지 않았습니다. 대신 간병인복 위로 천천히 손을 밀어 넣었습니다.
이 옷을 입고 있는 게 더 흥분돼요. 당신이 여전히 간병인인 척하면서 나를 이렇게 흔들고 있다는 게.
그녀는 그의 말에 숨이 끊길 듯 떨었고 손끝 하나에 온몸이 응답하기 시작했죠. 그러다 갑자기 병실 문 손잡이가 돌아갔습니다. 정전처럼 긴 정적이 흐른 그 순간 지훈은 그녀를 제 몸 위로 끌어당기며 이불을 덮었죠. 그리고 그 자세 그대로 낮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문 잠기지 않았네요.
죄송합니다. 다음엔 조심하겠습니다.
문 밖 간호사는 한참을 머무시다 돌아갔고 이불 속의 그녀는 그 안에서 멈춰버린 숨을 간신히 토해냈습니다.
이게 끝일까요?
그녀가 묻자 지훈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미자 씨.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에요. 이제 내가 당신을 지킬 차례니까요.
그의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습니다. 다음 날 그는 병원 고문 변호사와의 통화를 끝내고 병원장에게 후원 프로젝트를 제안하며 정미자를 정식 간병 매칭 직원으로 전환시켰습니다.
내 여자를 누구도 건드리지 못하게 하겠습니다.
정미자는 정식 간병인으로 등록됐습니다. 병원 전체 공지를 통해 501호 지훈 환자 전담 간병 매칭이 공고됐죠. 이제 누구도 그녀에게 왜 그 방이냐고 묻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바뀌어 버렸습니다. 가장 먼저 그녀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기대 없이 하루를 버티던 눈빛엔 설렘과 긴장이 함께 스며들기 시작했죠. 지훈 역시 달라졌습니다. 아침이면 직접 침대를 정리했고 점심이면 그녀를 위해 식판 위에 초콜릿을 올려뒀습니다.
요즘 초콜릿 중독인 거 아세요?
그녀가 묻자 그는 의미심장하게 웃었죠.
그거라도 없으면 밤까지 못 참을 것 같아서요.
그의 말은 항상 그렇습니다. 대놓고 하지 않지만 그보다 더 직접적이죠. 어느 날 저녁, 그녀는 병실 안에서 그와 마주 앉아 와인을 따랐습니다. 절대 있어선 안 될 상황. 하지만 그의 말 한마디에 그녀는 마치 마법에 걸린 듯 움직였죠.
나 당신이 취한 얼굴 보고 싶어요. 지금 말고 침대 위에서.
그 말 한마디에 그녀는 한 모금의 잔을 비웠습니다. 지훈은 웃지 않았고 눈빛으로만 그녀를 흔들었죠. 그날 밤, 지훈은 그녀의 발끝부터 키스했습니다. 발등, 무릎, 허벅지 안쪽, 천천히 묵직하게 올라온 그의 입술은 그녀의 몸 전체를 감각이라는 이름으로 적셔갔습니다.
오늘은 내가 쉬고 당신이 움직여요.
그녀는 위로 올라탔습니다. 얼굴이 붉게 물들고 손바닥으로 그의 가슴을 짚으며 리듬을 익혀갔습니다. 처음은 부끄러웠고, 다음은 즐거웠고, 끝엔 터질 듯한 희열 속에 그를 껴안았죠. 그날 이후 그녀는 병실 문을 잠그지 않았습니다. 커튼도 절반만 내렸고 그들은 점점 대담해졌습니다. 낮엔 수건을 건네다 손끝이 길게 엉키고 밤엔 차트를 쓰다 말고 그의 손이 등줄기를 따라 올라왔습니다.
미자 씨, 내 몸에선 당신 냄새만 나요.
그 말에 그녀는 처음으로 스스로의 체취가 사랑스러워졌습니다. 이제 그들에겐 죄책감도 거리낌도 없었습니다. 단 하나의 감정, 당신 없이 못 산다는 욕망만이 그들을 침대 위로 끌어올렸죠. 봄비가 내리던 어느 밤, 지우는 정미자의 머리카락에 묻은 물방울을 손끝으로 떼며 말했습니다.
우리 언제까지 여기서 이렇게 살아야 할까요? 하루는 당신이 간병인이고 하루는 내가 환자인 척하는 이 연극을.
그녀는 아무 말 없이 그의 손을 붙잡았습니다. 이 병원이 아니면 그와 매일 밤을 나눌 수 없고 이 신분이 아니면 그를 돌볼 명분조차 사라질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이었죠.
그럼 어떻게 하자는 건데요?
지우는 대답 대신 그녀를 품에 안았습니다. 그의 심장은 그 어느 날보다 강하게 뛰고 있었죠.
미자 씨, 우리 그냥 나가요. 이 병원에서, 이 역할에서, 이 감춰진 관계에서 정식으로 살아요. 나 생각보다 많은 걸 갖고 있어요. 시간도, 돈도, 집도.
그 말은 정미자를 흔들기에 충분했습니다. 이제껏 그의 품 속에서만 존재했던 자신에게 진짜 자리를 만들어주겠다는 선언 같았죠.
당신이 나가자고 말한 날부터 난 간병인이 아니라 아내가 된 기분이에요.
그녀는 그 말을 남기고 병실을 나섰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혼자 사는 집으로 돌아와 낡은 서랍장을 열었죠. 한때 남편과 함께했던 부부 사진, 자식들과 찍은 가족 사진, 그 속엔 정미자라는 여자는 없었습니다. 늘 엄마였고 아내였고 주부였던 자신이 이제 여자로 불리려는 찰나였습니다. 며칠 뒤 지우는 퇴원 준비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고 원장이 그녀를 따로 불러 말했죠.
정미자 씨. 그 남자 정체가 불확실해요. 본인 말로는 외국에서 NGO 활동하다가 들어왔다는데 신원조회 결과가 뜨질 않아요.
그녀는 잠시 멈칫했지만 곧장 대답했죠.
그가 누구든 지금 제 곁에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가 해준 어떤 말보다 그 품이 더 따뜻했어요.
고 원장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눈빛이 너무 단단했기 때문이죠. 퇴원 당일, 지훈은 그녀를 위해 작은 차를 준비했습니다. 뒷좌석엔 그녀가 좋아하던 흰색 원피스가 걸려 있었고 조수석엔 플라스틱 병원 배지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간병인 정미자. 이제 이거 필요 없어요.
그는 그녀에게 웃으며 건넸죠. 그리고 그날 밤 그들은 병원 밖 작은 펜션에 도착했습니다.
이제부터 우리가 함께 살 집이에요. 하루하루가 연극이 아닌 진짜가 될 곳.
침대 위, 그녀는 천천히 그 위에 올라앉았습니다. 이젠 숨길 것도 망설일 이유도 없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그녀를 여왕처럼 떠받들었고 그녀는 그를 품에 안고 오직 한 남자의 여자가 되기로 결심했죠. 그날 밤 작은 펜션의 불은 새벽까지 꺼지지 않았습니다. 창문을 타고 흘러드는 봄비 소리와 그보다 더 격렬한 숨소리가 조용한 산자락을 흔들고 있었죠. 정미자는 처음으로 완전히 벗은 채 남자의 눈을 피하지 않고 그 위에 올랐습니다.
지훈 씨, 이대로 나 안 떨어질 거예요.
그 말은 사랑 고백이 아니었습니다. 선언이자 맹세였죠. 지훈은 그녀의 허리를 감싸 안고 천천히 리듬을 맞췄습니다.
이 밤이 마지막이 돼도 좋아요. 오늘 안에 당신을 내 사람으로 만들 거니까.
그의 입술은 목덜미를 따라 내려갔고 그녀는 입술을 깨물며 신음을 참으려 했지만 그는 부드럽게 속삭였습니다.
참지 말아요. 우리가 원한 게 이거잖아요.
그러던 새벽 2시경 펜션 앞으로 불빛이 멈췄습니다. 고 원장이 직접 그녀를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문을 두드리는 소리, 조심스럽지만 단호한 음성이 이어졌죠.
정미자 씨, 안에 계시죠? 잠깐 이야기 좀 합시다.
그녀는 깜짝 놀라 몸을 움츠렸지만 지훈은 이불을 걷고 일어나 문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셔츠도 걸치지 않은 채 차가운 바닥을 맨발로 밟으며 말이죠.
원장님, 여기까지 오셨네요.
지훈 씨, 정미자 씨, 병원에서 사표 냈어요. 왜 이렇게까지?
그녀는 제가 모십니다. 더 이상 병원 사람 아닙니다. 이 밤 이후로는 누구도 그녀를 함부로 부르지 마세요.
고 원장은 할 말을 잃은 채 돌아섰고 지훈은 문을 조용히 닫았습니다. 그 순간 미자는 알았죠.
이 남자라면 어떤 위기도 자신을 위해 이겨낼 수 있다는 걸.
이젠 누가 와도 무섭지 않아요.
그녀는 다시 그의 품에 안기며 말했죠.
당신이 나를 여왕처럼 대해주니까.
그 말에 지훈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는 당신의 왕이에요. 그리고 이 침대가 우리 왕국이죠.
그 밤, 그들은 다시 하나가 되었습니다. 모든 망설임을 던지고, 모든 이름을 버리고, 서로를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부르기 시작한 바로 그 밤이었죠. 그들의 왕국은 짧았지만 강렬했습니다. 아침이면 정미자가 계란 프라이를 굽고 지훈은 라디오를 틀며 그녀의 허리를 감쌌죠. 밤이 되면 욕실에 촛불을 켜고 거품 목욕을 하며 서로의 몸을 천천히 닦아주곤 했습니다.
당신 피부는 왜 이렇게 부드러워요?
지훈의 물음에 그녀는 웃으며 대답했죠.
당신 손이 날 그렇게 만든 거예요.
하지만 평온은 오래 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병원 측에서 갑작스레 민사 고소장을 보냈습니다. 간병인과 환자 사이의 부적절한 관계로 인한 병원 이미지 훼손 및 계약 위반이라는 명목이었죠. 정미자는 손에 든 서류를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이건 너무해요. 우리 그렇게까지 한 건 아닌데.
지훈은 그녀의 어깨를 감싸며 말했습니다.
걱정 마요. 내가 해결할 테니까.
지훈은 자신의 연락처 목록에서 한 번호를 꺼냈습니다. 로펌 대표. 과거 그가 후원했던 재단의 법률 담당자였죠.
제 이름으로 고소장을 역제출해 주세요. 명예훼손과 사생활 침해로.
며칠 후 상황은 뒤집혔습니다. 언론사에서 의료인과 간병인 감시 시스템의 문제점이라는 특집 보도를 내보냈고 병원은 여론의 역풍을 맞기 시작했죠.
정미자 씨, 원만히 합의하죠.
고 원장은 마지못해 그녀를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난 이제 병원 사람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젠 누군가의 여자예요.
그날 밤 펜션 거실에 촛불을 켜고 지훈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우리 이제 정식으로 살까요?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늦게 만난 만큼 더 뜨겁게 살아봐요. 우리
지훈은 웃으며 그녀의 손에 반지를 끼워줬죠. 작은 왕국은 위기를 넘겼고 두 사람은 세상 밖으로 당당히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결혼을 앞둔 어느 날, 지훈은 미자를 근처 언덕 위 조용한 벤치로 데려갔습니다.
우리 서로 몰랐던 이야기 하나씩 꺼내볼까요?
미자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죠.
좋아요. 그런데 지훈 씨 먼저요.
그는 조용히 손을 맞잡고 입을 열었습니다.
사실 난 처음부터 당신을 보고 들어간 거예요. 처음 봉사활동을 하던 날, 복도에서 스쳐 지나간 당신 뒷모습이 잊히질 않아서.
그녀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환자가 아니었어요? 내 몸엔 특별한 이상 없었어요. 그저 아픈 척 했을 뿐이죠.
미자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하지만 슬픔이 아니라 놀람, 그리고 묘한 감동이었습니다.
왜 그런 짓까지?
지훈은 그녀의 무릎 위에 손을 얹었습니다.
당신 같은 여잔 세상이 그냥 흘려보내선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당신이 날 만지는 손길에서 나는 살아야겠다고 결심했어요.
그녀는 그를 안으며 속삭였죠.
나도 고백할게요. 처음엔 당신을 환자 이상으로 보지 않으려고 애썼어요. 근데 어느 날 그 손길 하나에 내 속이 다 흔들렸어요.
두 사람은 그렇게 서로의 진심을 꺼내 놓았습니다. 더 이상 숨길 것도 지킬 것도 없었죠. 그날 밤 그들은 처음 만났던 병원 앞 벤치에 앉아 작은 케이크에 초를 꽂고 불을 껐습니다.
당신 덕분에 난 다시 태어났어요.
지훈의 말에 미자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당신 덕분에 난 여자가 됐어요.
서로를 완전히 이해한 그 밤. 그건 단순한 고백이 아니라 삶을 함께하는 동의였습니다. 결혼식은 조용하게 치러졌습니다. 주례도 없고 하객도 많지 않았지만 그들의 눈빛만으로 모든 축복이 완성되었죠. 하얀 정장을 입은 정미자, 검은 턱시도를 갖춰 입은 지훈. 둘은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사랑하겠습니다라는 단 한마디로 서약을 마쳤습니다. 결혼 후 두 사람은 작은 북카페를 열었습니다. 정미자는 커피를 내리고 지훈은 시집을 정리하며 손님들과 담소를 나누었죠. 가끔 병원에서 만난 환자나 간호사가 찾아오면 그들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 집 커피엔 사랑이 타져 있어요.
밤이면 가게 문을 닫고 둘만의 시간이 시작됐습니다. 부엌에서 와인을 마시며 스피커로 클래식을 틀고 지훈은 언제나 그녀의 어깨를 끌어안고 말했죠.
여기 이 공간이 천국이라면 당신이 그 여왕이죠.
그녀는 가끔 거울 앞에 서서 혼잣말을 했습니다.
이 나이에 이런 사랑이 가능할 줄 몰랐지. 근데 그게 왔고 난 잡았어.
지훈은 그럴 때마다 뒤에서 안아주며 속삭였죠.
사랑엔 나이가 없어요. 단지 용기가 있을 뿐이죠.
어느 날 지훈은 작은 상자를 건넸습니다. 안에는 두 장의 비행기 티켓과 아말피 해변에서의 15일이라는 여행 안내서가 있었죠.
우리 잠깐 세상에서 사라져요. 사랑만 하는 시간. 아무도 우리를 간병인이나 환자로 부르지 않는 곳에서.
정미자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이젠 나 여왕 아니에요?
지훈은 눈을 맞추며 말했죠.
맞아요. 당신은 여왕이고 나는 여왕을 위해 세상을 지우는 왕이에요.
그들의 새로운 시작은 화려하지 않았지만 가장 진실했고 뜨거웠습니다. 이야기는 끝났지만 그들의 밤은 여전히 길고 침대는 늘 따뜻했으며 사랑은 매일 자라났습니다. 카페 문을 닫고 두 사람은 창밖으로 저무는 노을을 바라봅니다. 정미자는 조용히 그의 손을 잡고 말하죠.
나, 지금이 내 인생에서 제일 예쁜 순간 같아요.
지훈은 그녀의 손등에 입을 맞추며 대답합니다.
그럼 앞으로도 매일 예뻐질 거예요. 왜냐면 사랑은 계속되니까요.
우리가 흔히 늦은 사랑이라고 부르는 이 시기는 사실 가장 단단하고 진한 사랑이 자라는 시간입니다. 간병인이 아닌 여왕으로, 환자가 아닌 남편으로 두 사람은 서로를 다시 태어나게 했습니다. 이야기 속 정미자처럼 어느 날 갑자기 누군가가 내 삶을 다정히 어루만질지도 모르죠. 그 손길을 느낄 준비, 여러분은 되어 있으신가요? 이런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밤을 조금 더 따뜻하게 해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사랑 이야기를 이어가게 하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잊지 말고 함께 해주세요.